그리고 오늘은 제가 약간, 자, 보시다시피 저희 방 일단 회장님이 지금 진장인 랭킹 1등이야. 판수는 많지만 다이아 2. 사실상 제가 1등인데 판수만 내가 좀 더 따라잡으면 이제 1등 될 거니까 뭐 여러분 제가 1등인 거고요. 진장인 2등의 솔랭 피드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최고의 판을 했대요. 997판 중에. 근데 이 판을 한번 보면서 이건 좋았다, 아 이렇게 하면 좋다, 이런 예시들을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라인전 시원하게 보겠습니다. 천천히. 여기서 아, leash를 한 척을 하죠. 이거 참 아쉬운 플레이예요. 요새는 이제 이런 거 안 하기 때문에 보통. 아, 좋아요. 이렇게 Q 3개 이렇게 딱딱딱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이렇게 Q 3개. 아주 저희 방 회장답죠? 나이스. 이런 식 좋아요. 자, 여기서 트런들이 이제 선례 동선을 따면서 바로 bottom gank 왔죠? 이제 여기서 W 맞춰주고 깔끔하게 천천히. 과연 저걸 안 하죠. 안 해요. 좋아요. 안전하게 하는 거 좋습니다. 이렇게 이거 굳이 플래시 써가지고 아플래시 써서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상대 힐도 안 썼어. 이런 거 혹해가지고 갑자기 뭐 아플래시 써서 저거 평큐한다. 어휴, 무서운 짓입니다. 참. 하지 마세요. 그냥 진짜 평범한 라인전을 하셨네. 근데 여기서 또 트런들이 왔네. 트런들 가야지 가야지. 누굴 기다리는 거야. 아이고야, 굉장히 느리네. 잡긴 잡았고 평타 Q평 방금 보셨죠? 4타가 이른 체력 비리기 때문에 다시 보자. 이거 여기 4타를 남겨두고 여기서 Q평. 오케이, 이거 아주 깔끔한 콤보입니다. 좋았어요. 자, 이거 다시 봅시다. 아, 여기서 약간 위험한데? W 써주고 좋아요. 궁 과연 볼까요 한번? 어떻게 맞추는지? 야, 이거를 또 해주네요. 까베, 마지막 까비네. 그렇지만 이것도 잡았다는 거. 나이스. 빠른 풀 판단 아주 좋았어요 방금. 여기서 이럴 때가 제일 위험한 거야. 여기 시야도 없고 부시. 이럴 때 체크하고 들어가야 돼요. 원래 보통 여기에 덫 까는 것도 사실 위험한 거야. 덫 깔 때 판테온이 W 걸었으면 이것도 죽었죠 방금도. 서포트 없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서포지 오라고 그냥 존나 해요. 대신 안 온다. 안 오는데 CS 먹고 싶잖아. 그냥 죽자 CS 먹으면서. 그게 답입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 봐, 이거 지금 라칸 봐. 근데 이거는 얘네가 좀 오래 기다리긴 했다. 잘 노렸어. 다이아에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는데 뒤에 카타가 있다는 점이 참 좋았죠. 카타가 뒤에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았습니다. 킬 먹어주고 좋아요. 4타로 깔끔하게 먹어주고 여기서 진이 이걸, 아, 오! 눈덩이를 안 맞았어요. 나이스. 무빙 좋았죠?
여기서 이제 궁 써줘야죠. 그렇죠. 이게 진은 딱 해줄 거 다 해주고 딱 뒤에 가가지고 W랑 궁 써주는 이런 그림이 정말 좋아요. 우리 형보다 잘한다고? 아니다. 판수는 저보다 많지만 사실상 제가 1등 맞아요. 저희 회장님이 자기가 2등 하겠대요. 제가 1등입니다. 예, 이해하지 마세요. 아, 이해 좀 해주세요. 이렇게 라인 먹을 때도 싸울 것 같지 않을 때는 W 라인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W를 이렇게 라인 빠르게 밀어줘야 돼. 그리고 W 밀고 뒤에 Q를 딱딱딱 쓰면은 대포가 존나 센 Q를 맞겠죠? 예, 그런 느낌이고 여기서 이제 다타로 먹어주고. 아시겠죠, 여러분? 아, 이렇게 판테온 W 주는 그림도 정말 안 좋아요. 지금 돌풍도 없고 한데 플래시 빠지겠죠, 이제? 빠졌죠? 그럼 여기서 지금 궁도 없어서 지금 뭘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여기서 포지션이 나쁘지 않은 게 레넥톤 플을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 이게 레넥톤이 플을 쓰면서 L을 그냥 한 대 W 딱 박으면 진짜 위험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포지션이 이게 맞는 위치예요, 원래. 이게 지금 딜을 못하는 위치야. 어쩔 수 없어. 진은 빼야 돼, 그냥. 괜히 딜하려고 하다가 죽는 것보다는 저게 맞아. 좋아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회장님도 이런데 덧 깔아주고 오는 길 뭐 약간 덫이 진짜 판정이 좋은 게 덫이 이렇게 판정이 돼 있는데 진짜 이렇게 지나와도 맞게 될 거야, 웬만하면 거의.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궁 타이밍이 좀 아쉽다. 보니까 이런데 궁 쓰는 거 의미 없거든. 상대가 피도 존나 많고 여기서 써봤자 팀도 없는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거고요. 왜냐면 상대가 약간 피가 좀 빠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저건 그냥 궁을 날리는 행위죠 거의. 아니 이거를 어떻게 역전한 거지 근데?
파랑 팀이 드래곤을
답이 없는데 진짜 게임이? 어이구야. 여기서 궁 써주고 아펠 맞추는 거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아펠 맞추는 거 너무 좋고. 여기서 이제 위에 올라가서 레넥톤까지 감는 그림. W 맞춰주고 회장님의 평평 Q 뒷돌풍 써주면서 평타 치고 평 치고 EP로 살아주는 아주 아름다운 그림. 아! 여기서 죽었다. 아름답지 못했어. 까비. 진짜 근데 현상금 많이 먹어서 이건 아주 좋아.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나쁘지 않아. 여기서도 한 명 뭐야 여기 또 뭐 자르는 거야 진이? 이게 진이라고. 여기 봐 지금 평타 한 대 딜에 여기서 Q평. 그렇지. 아주 아름다워. 그치만 아주 좋아요 지금 딜하는 거. 여기서 평타 한 대 더 쳐주고 그렇지 잡고 여기서 뒷돌풍 써야죠. 아, 돌풍을 안 쓴 건 좀 아쉽죠. 여기서 돌풍 쓰고 도망가야죠 그냥. 그렇죠. 평타 치면서 kiting 해주면서 좋아요. 아주 좋아 지금 그림. 여기서 덫 하나 깔아주면 좋은데 이렇게 도망갈 때도 지금 덫 하나 있잖아. 여기다 덫 깔아놔. 혹시 모르니까. 덫 깔면서 도망가는 겁니다. 그럼 그렇지 이거야. 달라 이 사람은 역시. 와, 이거 3억제기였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걸 이긴 거야?
빨리 한타 하자. 아, 근데 이거 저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선궁 시작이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내가 먼저 궁 까는 건 진짜 안 좋아해. 이렇게 해봤자 이렇게 하면 상대가 굉장히 멀어져 있고 궁들이 솔직히 들어가지도 않고 많이. 어? 자, NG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선궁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원딜을 많이 맞춘다, 이렇게 갱플 궁과 함께 상대 피가 빠져있다, 약간 이 그림에서 여기를 맞춰서 잡는다 이러면은 인정이죠. 이러면 인정이죠. 존나 잘 맞췄네요. 원래 선궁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저렇게 갱플 궁과 이렇게 한 맞출 거 있으면 좋아 보인다. 따봉! 좋아요. 이렇게 해주면서 바론 쪽에서도, 아, 근데 이 회장님이 근데 선궁을 좋아하시네 확실히. 나는 선궁 진짜 안 좋아하는데 근데 한타 조합이 레드가 저 좋은 것 같아 확실히. 환상의 조합이네. 근데 이게 회장님이 그냥 여기서 선궁만 써도 괜찮은 존나 좋은 조합이다 그냥. 왜냐면 그냥 이니시가 확 되는 애들 라칸, 스타리나 그냥 막 들어가고 트런들 앞에 가서 기도 깔고 그리고 갱플 궁 이런 게 다 되니까 선궁 쓰면 진짜 좋은 조합이었다. 이거는 선궁 잘 쓴 판이다 아무리 봐도. 맞아, 얘네는 진짜 낚시하고 자르는 게 진짜 좋은데 레넥 판탈리아에서 판테온 있어서 그게 안 되고 얘네는 5대5 한타를 계속 이렇게 열리니까 물리고. 아주 좋아요. 근데 이게 진짜 선궁이 진짜 좋다. 근데 이거 봐, 와, 이거 보면은 진 하고 싶잖아. 여기 그냥 바로 궁 켜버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얘네 쫄게 되고 카타도 그냥 자신감 생기고 갱플 바로 여기다 궁 쓰고. 이게 사실 선궁 오더지 사실상. 이거 들어가! 이런 오더야. 그냥 약간 오더 느낌이야. 그쵸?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가인 빼주고 판테온 궁으로 잡고. 와, 궁딜 진짜 세다. 아, 이거 보면 진을 안 할 수가 없겠는데? 3억째기 역전각 나왔죠 거의? 와, 방 봤어? 와, 씨발, 이거는 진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거 한 대에 죽습니다 여러분. 1300 아시겠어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요. 역시 저를 보고 배워서 그런지 참 느낌이 있으시네. 여러분, 빠위루 유바.